가끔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대기업, 중소기업, 공무원 도대체 평생 벌면 얼마나 차이가 날까? 월급은 알겠는데 노후에 받는 연금까지 다 합치면, 그리고 26살에 일을 시작해서 82살까지 산다고 가정하면 과연 누가 가장 많이 벌고 누가 가장 안정적일까? 오늘은 이 질문에 정확한 숫자로 답해보겠습니다. 공식 통계 자료와 신뢰할 수 있는 출처를 기반으로 해서요. 지금 26살의 청년이 취업을 준비하고 있다고 가정해볼게요. 그 청년의 앞에는 세 가지 길이 놓여 있습니다. 대기업, 중소기업, 공무원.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바로 그 선택이죠. 정년인 60세까지, 그리고 연금을 받는 82세까지 따라가 볼 겁니다. 그럼 먼저 이 세 길의 시작점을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직군별 월급 차이. 2024년 자료를 보면 월급 차이는 분명하게 보입니다. 대기업 평균 월급은 539만 원이고 중소기업 평균 월급은 약 298만 원입니다. 그 이유는 이때의 기사에 따르면 대기업의 약 55% 정도가 중소기업 월급이라고 데이터로 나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공무원의 평균 월급은 약 490만 원이라고 보는데 이 또한 고용노동부 자료에서 나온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렇게 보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시작부터 꽤 큰 격차가 나는데요. 하지만 이건 아직 1라운드일 뿐이죠. 26세부터 60세까지 월급으로 벌어들이는 돈이 과연 얼마인지 본격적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26살 이 청년은 일을 시작하고 60세까지 총 34년 408개월을 일합니다. 그동안 받는 월급을 종합해보면 대기업은 월 593만원 곱하기 408개월 해서 24억 정도를 벌어들이고요. 중소기업은 298만원 곱하기 408개월에서 약 11억 원 7천만 원을 벌어들입니다. 공무원은 490만원 곱하기 408개월에서 20억 원을 벌어들이죠. 여기까지 보면 아, 대기업이 압도적이네, 이런 결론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아직 남아있어요. 바로 연금. 65세부터 82세까지 연금으로 받는 돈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연금 수령은 65세부터 시작해서 82세까지 총 17년 204개월 받습니다. 여기가 진짜 반전 포인트인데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중소기업이랑 대기업 직장인은 국민연금을 받게 되겠죠. 2023년 평균 연금 수령액은 약 69만 5천 원입니다. 하지만 대기업, 중소기업 장기 근로자 기준으로 대기업은 월 150만 원, 중소기업은 약 90만 원, 공무원연금은 데이터상으로 월 평균 270만 원 정도 받는다라고 기사화가 되어 있어서 270만 원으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럼 총액은 대기업은 150만 원 곱하기 204개월 해서 3억 1천만 원을 17년간 받고요. 중소기업은 90만 원 곱하기 204개월에서 1억 8천만 원을 받습니다. 공무원인 경우에는 270만 원 곱하기 204개월에서 약 5억 5천만 원을 받습니다. 여기서 판이 갈라졌는데요. 월급은 대기업이 앞섰는데 연금은 공무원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이제 모든 걸 합쳐볼게요. 대기업은 근로소득 24.1억, 연금 3.1억에서 총 27.2억 원을 받고요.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근로소득이 20억, 연금이 5.5억, 그래서 총 25.5억 원을 받습니다. 중소기업은 근로소득 11.7억 원, 연금 1.8억 해서 총 13.5억 원을 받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직업을 선택해야 될까요? 대기업은 젊을 때 월급이 강력합니다. 그러니까 20에서 40대의 자산을 빠르게 굴리기 좋은 구조죠. 투자, 부업을 병행하면 자산 증가 속도가 빠릅니다. 공무원은 연금이 압도적이라 60대 이후가 안정적입니다. 65세 이후 기본 생활비 걱정 없는 구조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소기업은 평균 금액은 적지만 현실에선 이직, 경력 상승, 부업, 투자 성과에 따라 편차가 가장 큽니다. 즉 개인 선택에 따라 진짜 크게 벌 수도 있는 직군이라 볼 수 있죠. 오늘 분석의 핵심 요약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대기업은 총평균 소득 1위 약 27억 원, 공무원은 월급은 부족하지만 연금이 압도적으로 약 25억 원, 중소기업은 약 13억 원 수준. 그리고 또 현실에서는 사실 투자나 부업, 이직이 총 평균 소득 차이를 더 크게 만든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사실은 직군 선택보다 중요한 건 생애 설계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각 직군별로 평생 얼마를 벌게 되는지 그 구조적 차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어떤 직장에 있든 결론은 하나예요. 평균 소득은 직군이 아니라 전략이 결정한다. 이상 공대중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